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신풍제약입니다. 신풍제약 수급 보시겠습니다. 신풍제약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거래량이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개인 쪽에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어요. 누적 수급은 외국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일단 수급상으로는 안 좋아지고 있다. 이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거의 뭐 오만 원을 이탈했다 오만 원을 다시 넘어간 거잖아요. 근데 오만 구천오백 원을 안착을 못했어요. 이십일선 자꾸 밀렸기 때문에. 근데 이제 마지막 추세를 넘어갔기 때문에 요 저점이 이제 손절 라인이 되겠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된다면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추세가 일단 단기적으로 일단 꺾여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 시월 삼십날 말씀드렸는데 날짜만 좀 바꾸겠습니다. 요 하락 목표치 얼추 거의 주고 이제 리바운딩이 나왔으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요 구간 이탈 여부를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강한 지지 라인은 오만 사백 원 정도 되거든요. 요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 물론 전저점이 있겠지만 요 구간이 이제 이탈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닐까. 요 전저점을 손절 잡고 일단 저가로 잡을 수 있는 오만 사백 원 정도 구간. 그다음에 이제 지-, 저항대 라인이 요게 하나 더 생겼어요. 오늘의 종가 요 처음 뜬 거 오만 사천이백 원 정도 되겠네요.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쪽 구간도 이제 이탈된 전저점이 있고 요 구간도 오만 이천오백 원? 오만 이천오백 원도 이제 저항이 되겠죠. 그러니까 최소한 오만 이천오백 원이라도 넘어간 상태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짧게 손절 잡고 그 다음에 못 넘어가면 이제 밀리는 거잖아요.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만약에 크게 밀리게 된다면 이 전저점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보는 관점에서 오만 사백 원의 매수 관점을 봐서 전저점 이탈하면 일단 손절 쳤다가, 왜냐면 큰 N자형으로 빠지게 되면 이쪽에서 내려오는 N자형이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N자형이 되니까 요 N자형, 그 다음에 슈팅 나오게 된다면 요 정도 N자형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요 전저점을 이탈하면 조심하셔야 된다. 물론 마디가 이쪽에서 어떻게 형성이 되느냐에 따라서 틀린 부분은 있겠지만 조금 그나마 좀 안전빵으로 매수하실 분들은 여길 넘어갔을 때 오만 사천이백 원으로 넘어갔을 때 물론 긴장을 좀 해야 돼요. 이, 이 백이십사 완전히 돌리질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 구간을 최소한 넘어갔을 때 매수 관점을 보시거나 아니면은 요 구간 넘어갔을 땐 긴장하셔야 되고, 물론 오만 칠천구백 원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얘가 계속 계단식으로 쭉 빠졌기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올라갈 때마다 이제 저항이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지지 않는 한 다시 밀리고 올라오고 밀리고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단박에 이렇게 딱 큰 장대양봉을 뽑기에는, 그러니까 일봉상으로 봤을 땐 장대양봉이 될지 모르겠지만 분봉상으로 보면 꿀렁꿀렁 하면서 올라가야 된다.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